그 약간 포트나이트가 제가 저번에는 스나를 아 제가 저번에는 스나를 막 찾아서 막 괴롭히고 그랬잖아요. 아, 예! 근데 스나보다는 제가 봤을 땐 샷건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샷건을 찾고 이제 그 샷건으로 킬을 조금 해보면서 실력을 늘리는 그런 영상이 되겠네요, 여러분들. 음, 조금 돌아다녀 보다가 막 샷건 같은 거 나오면은 샷건 좀 주우면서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. 아, 사람이 보이네. 샷건 말고. 아, 총도 안 먹었는데 총소리가 벌써 난다. 오케이, 그린 건 먹었고. <laughs> 아, 역시 총 먹는 사람이 승리자. 아, 실수를 조금 했는데 아까 그 친구가 샷건 비슷한 거 썼죠? 샷건이 좋은 것 같아요, 포트나이트는. 아, 어, 아, 이거 샷건 맞죠, 여러분들? 어, 느낌 보니까 샷건 맞아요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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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! 좋아요. 샷건이 사기였네. 샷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저 피 좀 채우고. 음, 역시 샷건이 재밌어요. 이게 잠시만요. 이거 버려봐야겠다. 아, 파란색 샷건이 좀 더 좋은 거구나. 그러면은 이제 파란색으로 교체하는 게 낫겠죠, 당연히. 어디서 총소리 들리고. 저 쏘는 거 아니겠죠, 이거? 나네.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오케이. 매우 안전하죠? 아, 너무 이게 좀 뭔가 안전하지가 않은 데 있었어요. 먹고, 먹고, 오케이. 보라 색깔. 뭐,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나가야 돼. 여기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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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진짜 너무한다. 아, 여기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. 제가 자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잠시만요. 참, 저 아직 내리질 않았어요. 오케이. 사리고 총이 나오면은 다 잠... 아, 어떡하지? 아, 이게 많이 힘드네. 어, 어, 선생님 저 기분 안 좋아요. 지금 일 등을 몇 부터 해가지고 나가.
음, 선생님 나가시면 안 될까요? 너가 지금 내 노트북 떨어뜨려가지고 내 노트북 고장난 거 알아요, 선생님? 선생님 그거 뜯지 마세요, 벽지. 선생님, 그 선생님 그 벽지 뜯지 마세요. 아, 그 벽지 돈 주고 한 거예요. 몇 번을 말해. 나와, 나와. 야, 벽지 뜯지 말라고. 오케이, 일단 게임에 집중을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일단 돌격소총 먹었고 뭔가 느낌 좋아요 이번 판. 빨리 샷건 타임. 샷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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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, 샷건 내놔, 샷건 내놔. 오케이. 일단 샷건 먹고, 아, 샷건을 또 운반해주는 친구가 있었네. 예, 샷건 먹었으니까 또 제대로 해봐야겠죠, 여러분들. 아, 너무 속상하다 진짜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말, 말, 말이 안 통하구나. 일본인인가 보네요. 네.